Yena 꺼내버렸어? 우와, 가방 이쁘다. 안에 봐봐.
뭐야?
아, 이거 구겨지지 말라고 들어있네.
여기 못 잡아야 돼.
Yena 립밤 같은 거 넣어갖고 다닐까?
네.
그래. 마음에 들어? 응.
그 Yena가 쓰는 치실인데 그것도 같이 넣을까? 아이고, 왜? 먹겼어 이에?
네.
립밤 거기다가 넣어. Yena 가방에다가. 응. 아이고, 지퍼도 이거 귀엽게 생겼네. 와. 어, Yena 이거 핀이랑 고무줄 같은 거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. 어제 엄마 친구가 근처에 살아서 엄마 친구 만났잖아. 근데 이모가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.
응.
우리 Yena 주라고.
뭐야? 이거?
젤리랑 사탕이지?
응, 몰라요.
이렇게 이쁜 핀도 주시고 뭐 옷도 선물로 주셨네.
나 이거 먹을래요. 이거 안 먹을 거예요.
Yena야, 우리 사탕 먹으면서 이거 이모가 선물로 주신 거 한번 입어보자. 우와, <laughs> 이모가 사주신 핀이랑 원피스 이쁘다, 우리 Yena.
이모 고맙습니다.
<laughs> 한번 다 부어봐봐. 뭐가 있나? 그거 먹을 거야?
응.
Yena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, 그치? 다 거기다가 넣고 싶어? <laughs>
가방 찢어져.